김호중, 임영웅, 이찬원으로 이어지면서 계속되는 미스터트롯 홀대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 인기를 증명하듯 크고 작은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칠터킬이라는 특정 멤버를 둘러싼 홀대 논란에 연달아 휩싸였다고 합니다. 위 세 명의 팬들은 분량이 적거나 홍보가 빈약한 멤버를 찾아 여론을 형성하고 피드백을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논란은 김호중이었습니다. 가장 처음 홀대 논란에 휩싸인 멤버는 김호중이다. 지난 삼월 티비조선 측 블로그에 올라온 사진 한 장이 문제였습니다. 티비조선 측이 지난 칠터킬이라 토크 콘서트를 앞두고 올린 글에 김호중을 제외한 육 인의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팬들은 즉각 항의했고 티비조선 측은 제작진의 실수라고 해명했습니다. 이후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는 뉴에라 프로젝트 측에서 공개한 사랑의 콜센터 리뷰 게시물에서 김호중의 사진과 영상이 빠져 또 논란이 됐었습니다. 이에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은 포스팅은 임영웅의 신곡 관련 내용이다. 오해가 있었을 뿐 의도적으로 배제시킨 것이 아니다라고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현재 김호중 씨는 군 문제로 인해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하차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홀대 논란의 대상은 임영웅씨였습니다. 임영웅 홀대 논란 역시 뉴에라 측에 제기됐습니다. 뉴에라가 유독 임영웅 활동에 대한 홍보나 관리에 소홀하단 이유였습니다. 멤버들이 동반 출격한 프로그램 관련 사진에서 임영웅만 제외한 데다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피자 광고 사진에 임영웅 해시태그를 붙여 원성을 샀습니다. 뉴에라 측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업무자들 모두와 긴 시간의 토론을 통한 교육의 과정을 가졌으며 성찰과 개선의 기회로 삼았다. 그 외에도 모두 열거하지 못한 일련의 상황을 통해서 에스엔에스 운영에 대한 저의 부족함이 드러났고 팬 여러분의 질책을 통해서 보다 정확하고 깊이 있게 저희를 되돌아볼 수 있었다라며 관리자의 부족함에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논란의 대상은 이찬원 씨였습니다. 김호중과 임영웅 홀대 논란이 잠잠해지자 이번엔 이찬원의 홀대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임영웅, 이찬원, 영탁, 장민호가 함께 출연하는 뽕숭아 학당서 이찬원의 분량이 눈에 띄게 적다는 이유였습니다. 문제가 된 방송은 칠월 이십이일 방송분입니다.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에 출연 중인 이찬원은 이십이일 방송에서 분량이 확연하게 적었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장녹수 한 곡을 부른 뒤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다른 멤버들이 평균 두 곡씩을 소화한 것에 비하면 분량이 적은 셈. 이마저도 장녹수 일 절만 내보내 팬들은 이찬원을 홀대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포털사이트 검색어에 이찬원을 넣으면 이찬원 하차와 뽕숭아 학당 하차 등의 단어가 연관 검색어로 뜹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장녹수의 클립에 이찬원 노래를 완곡으로 듣고 싶다. 티비조선이 그럴수록 우리들은 찬원님을 더더욱 사랑하고 키울 것이다. 티비조선은 제발 이찬원 노래를 자르지 마라 달라라고 항의성 댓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신 진, 선, 미가 모두 팬덤이 막강한 가운데 임영웅 홀대론에 이어 이찬원 하차설까지 나오고 있는 등 팬덤의 미묘한 신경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뽕숭아 학당 시청자 게시판에 관련 항의 글을 올라오고 있지만 이에 대해 뽕숭아 학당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의 입맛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고 운영하긴 어렵겠지만 이러한 팬들의 홀대 논란에 확실한 답변을 해주는 게 시청자와 방송사의 관계에 있어 좋고 길게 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임영웅, 김호중, 정동원 모두 띄워주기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 홀대 논란. 유튜버 이진호가 미스터트롯 멤버 홀대 논란에 대해 이야기했다. 삼 일 유튜브 채널 연예뒤통령 이진호에서는 김호중은 홀대, 장민호는 띄워주기 편의 논란 불거진 진짜 이유라는 영상이 공개됐다. 이날 이진호는 미스터트롯 결승 이후 사 개월이란 시간이 흘렀다면서 어찌된 일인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팬들의 불만 섞인 목소리가 곳곳에서 흘러나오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불만의 핵심은 바로 홀대 논란이다. 사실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아서 그렇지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김희재까지 홀대에 관한 팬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이런 상황에서도 유일하게 자유로운 인물이 한 명 있다. 바로 장민호라고 덧붙였다. 이진호는 실제 사례를 보면 이렇다. 장민호는 티비조선에서 진행하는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 학당, 아내의 맛까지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는 모두 출연했다고 설명했다. 뿐만 아니라 편스토랑, 미운 우리 새끼, 라디오스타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독식하다시피 했다고. 이와 반면 김호중, 정동원의 팬들은 아쉬움의 연속이라고 이야기했다. 미스터트롯 화보 촬영을 언급한 그는 순위대로라면 사 위를 차지한 김호중 씨가 그 기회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 결과적으로 김호중은 제외됐다면서 소속사 문제라면 오 위를 차지한 정동원 군에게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설명했다. 이진호는 팬들 사이에서 홀대에 대한 불만 섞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제작진과 뉴에라 프로젝트가 이런 부분을 개선해 나가지 않는다면 그간 쌓아온 우정과 의리에도 금이 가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덧붙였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부모 같은 마음으로 탑칠은 형제나 가족 같은 분위기 참 보기 좋은데 콘서트 끝나고 각자 활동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희재님은 콜센터 외엔 방송사에서 볼 수가 없네. 다른 방송사에서도 볼 수 있음 좋겠다.
뉴에라에 묶여있는 트롯맨들이 안타깝다. 서로 잘 챙기고 서로 배려하면서 잘 지냈는데 이런 식으로 서로 우애 있게 잘 지내고 있는 탑 칠들을 흔들지 마세요. 장민호 띄워주기다 뭐다 이런 말 때문에 장민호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검색앱까지 삭제했다고 합니다. 탑 칠 초심 잃지 말고 말 한마디에 흔 들리지 마셨으면. 김호중이는 혼자 잘 나가고 있고 동원이는 밤 촬영이 힘들고.